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네 살이요.
음, 제가 지금 뽑아봤거든?
네.
언니 거랑 조금 언니 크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네네.
어, 네. 이게 제가 언니 거랑 상대방 거랑 한번 뽑아봤는데, 음, 제가 봤을 때 <laughs> 언니가 약간 이 사람 되게 많이 챙긴 걸로 나오는데,
네, 맞아요.
아이고, 어, 되게 약간 엄마처럼 굴었나 봐.
네, 그런, 네, 그런, 네, 맞아요.
음, 그리고 본인 같은 경우는 약간 헌신적인 스타일이 맞고, 그리고 내면이 좀 강하거든요?
네.
언니는? 저- 내면, 내면이 강하다고.
네, 어떤 게요? 네,
어, 그리고, 음, 자존심도 있으신 분인데,
네.
지금, 그리- 근데 왜 이렇게 희생정신이 좀 투철하게 나와가지고, 좀 미치겠는 거야, 내가.
맞아요. 맞아요.
미치겠어. 그리고 지금 뭔가 되게 배신감 느낌보다는 돌아올 거라고 믿음이 되게 있어.
네, 믿음, 믿음도 있고 배신감도 있어요.
그러니까 배신감이 있는데, 배신감보다는 돌아올 거라는 믿음이 더 이렇게, 그러니까 그걸 눌러버린 거, 배신감이 들어서 내가 얘를 어떻게 뭐 죽여버려야겠다, 아니면은 뭐 잊어버려야겠다, 이 마음보다는 뭔가 도, 그래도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믿음이 굉장히 많이 느껴져서.
네, 네. 아, 네, 네. 네네네.
그리고 나한테 언니가 되게 보호자 역할로 나와요, 이 사람을.
네네네. 아,
지켜주려고 그러고 막 이랬나 봐.
네, 맞아요.
그랬어요? 그랬죠?
네, 이렇게 좀 제가 많이 챙겨주고 뭔가 보호받는 걸 제가 많이 느껴가지고.
미치겠는 게 내가 상대방 거 봤는데 난리도 아닌 게 애같이 나오고 되게 언니가 이 사람을 볼 때 뭔가 물가에 내놓은 애 느낌이 나나 봐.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사람은 자유분방한 사람이거든?
네.
그리고 자기 뜻대로 좀 하는 스타일이야. 연애를 할 때도 조금 그런 스타일이고 뭔가 언니한테 애기처럼 구, 구는데 약간 그래도 이 사람 허세 있나? 나 허세로 좀 나오거든요. 허세 있나 봐.
네.
음, 그리고 자기 만족이 높고 약간 어쨌든 자유로운 영혼이야. 어, 좀 약간 질투도 많은 것 같고 구속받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음, 그리고 언니를 엄마처럼 누나처럼 막 연인처럼 뭐 약간 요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
네. 네.
약간 가족적인 느낌이 좀 들거든. 저는 이 사람이랑 언니를 봤을 때.
네, 맞아요.
음, 일단 됐고 그 뭐야 나한테 재회 물어봤잖아.
네, 네.
어, 가능성 높아요.
아, 정말요?
언니는 가능성 많이 높고 남자 돌아올 것 같아. 그리고 일단 언니를 못 잊어. 그리고 지금은 뭔가 내가 봤을 때는 자유롭고 싶어. 그리고 방황도 하고 싶고 한데 언니가 있으면 조금 자유롭지 못하잖아, 걔가.
네.
그러다 보니 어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자유롭고 싶다 보니까 지금 좀 그런 거지.
맞아요.
어, 어, 뭐 자유롭고 싶어가지고 지금 언니를 떠나 있는 거야, 한마디로.
네.
우는 거야, 웃는 거야. <laughs> 섞였어, 섞였어.
네.
그래서 그런 거라서 언니가 그거 어차피 내가 봤을 때 기다려 줄 걸로 보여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음, 나는 둘이 다시 만날 것 같아. 확률이 많이 높이, 나, 높이 나와. 그리고 남자가 만약에 예를 들면 막 여자가 있어. 얘 지금 약간 여자도 막 편하게 만나고 싶어서 그런 거거든.
네.
내가 봤을 때 그래. 나 솔직하게 말할게. 그러다 보니까 언니가 옆에 있으면 그게 잘 안 되잖아.
네네.
그러니까 지금 지, 풀고, 풀고 살고 싶어갖고 지금 그런 거야. 잠깐 떠나 있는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그거 언니도 좀 느낀 것 같은데.
맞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잠깐 좀 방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언니 옆에다 두고 그렇게 방황하는 거 아니고, 그래도 헤어지고 방황하는 거라면 그냥 언니가 좀 넘겨주는 것 같아. 뭐가 됐던 나는 언니가 넘겨주는 게 너무 느껴지니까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어차피 중요한 거보다는 어, 돌아올 것 같은 걸로 보이고 이 사람이 연락 올 것 같아요. 어, 뭐라 그러지? 만약에 여자가 있어도 언니를 못 잊어. 술 먹으면 자꾸 생각나고 그리고 나중에 방황 다 끝나면 결국 언니한테 돌아오는 걸로 느껴지거든요.
뭐, 언- 언제쯤, 뭐, 길까요? 기다려.
아, 연락 오는 건 또 그렇게 길 것 같지도 않아. 오래, 많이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내가 말하는 건 둘이 재회까지를 말한다면 재회는 가능성은 확실히 열려 있는데 그걸 떠나서 연락이 먼저 올 것 같아. 헤어진 지가 얼마나 됐는데 지금?
저 지금 두 달 반이요. 십일, 그, 십일월 초에 헤어졌어요.
음, 연락 한 번도 안 했어요, 둘이?
제가 헤어지고 삼 일 뒤에 한 번 붙잡고 그 뒤로는 아예 안 했어요.
음, 연락 올 것 같아요. 좀 있어봐. 어? 언니가 너무 하지마. 이 사람 지금 놀기 바빠서 지금 자기만의 시간을 좀 갖고 싶은 게 큰 걸로 느껴지거든요, 저는.
음,
좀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근데 결국에는 지 놀 거 다 놀고 나서 돌아올 걸로 난 보여져.
음,
그리고 둘이 사대로 봤을 때 또 그렇게 안 맞는 사대가 아니야. 가족적인 느낌이 난다고 내가 했잖아. 그 느낌이 난다는 건 뭐 나보다 본인들이 더 잘 알겠지.
네, 네, 맞아요.
음, 그러기 때문에 그거를 쉽게 잊지 못하는 걸로 보여지고 남자가 결국에는 돌아오는 걸로 저는 보여진다는 거야. 어차피. 어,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고 짧게 걸리고는 중요한 게 아니라 어차피 그, 걔- 그 사람이 만약에 예를 들면 일 년 뒤에 돌아오던 이 년 뒤에 돌아와도 언니는 받아줄 거야. 둘은 그런 인연인 걸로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언니한테 잊으란 말도 안 나오고 못 잊어, 언니.
아, 그쵸.
음.
근데 지금 당장 제가 너무 힘드니까.
너무 힘들어. 지금 언니가 가- 뭐야, 속이 뻥 뚫린 느낌이라고 지금 여기 써 있거든? 근데도 기다린대. 속이 뻥 뚫리고 빵 뚫리고 속이 막히던 언닌 기다릴 거고 그 마음까지 내가 어떻게 해주진 못해. 미안해. 근데 어쨌든 결말만 말해줄 수 있는 건 재회 확률이 많이 높아.
음, 아, 맞아요. 근데 제가 막 원래는 막 목표를 가지고 되게 열심히 좀 되게 좀 이렇게 좀 부- 약간 불안감을 느끼고 하고 싶은데 되게 열심히 하고 그렇게 달, 좀 열심히 달려야 약간 그게 사는 기분이 드는 사람인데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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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 것 같아. 뻥 뚫린 느낌이야, 지금.
네,
근데 언니 내가 말했잖아. 내가 언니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뭐냐면, 어, 이 사람 어차피 돌아올 걸로 난 보여지고, 그리고 연락, 그러니까 뭐 바로 사, 바로 내가 너한테 막 돌아올게 이것까지 아니더라도 어쨌든 슬슬 연락 오는 걸로 보여져요.
네,
그거는 되게 오래 걸리진 않아. 지금 두 달만 됐으면 이제 슬슬 연락 올 수도 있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해주는 거는 내가 언니 마음 어떻게 해줄 순 없지만 그냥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좀 언니 할 거 하고 지내.
네,
왜냐면 본인 좀 약간 체계적인 스타일로 난 보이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 거 엉망 만들지 말고 좀 내 말을 듣고 좀 희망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차피 내가 말했잖아. 언니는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이 사람이 돌아왔을 땐 언니 받아줄 거라니까. 그러니까 둘의 만남은 그런 만남이거든. 그러니까 지금 너무 지체하지 마. 그리고 돌아올 걸로 보여준다고 내가 말했잖아.
네,
그러니까 지금 언니 생활해요. 지금 자꾸 속뻥 뚫려가지고 아무것도 손에 일이 손에 잡히지 않고 뭐 이렇다고 해도 본인은 또 해내는 사람이거든. 본인 거 잘 해내는 사람이야.
네,
본인을 믿어. 본인은 잘, 잘 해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언니의 이 정신력을 내가 믿, 믿어, 나는.
네,
어? 남 챙기는 거 중요한 것도 맞고 한데, 어, 그렇다고 본인 거 못하는 성향도 아니야.
네,
본인 똑똑한 성향으로 나한테는 나오기 때문에 나는 언니가 잘 해낼 거라고 믿기 때문에 지금 재회라고 물어봤을 때 재회 연락, 연락뿐만이 아니고도 재회까지도 가능성이 많이 높으니까 둘이 인연은 깊어. 내가 봤을 땐. 끊어낼 수 있는 인연이라고 나오진 않아요.
네,
끊어내란 말이 그래서 안 나가는 거야, 언니한테는. 그리고 둘이 잘 맞았어. 그리고 이 사람한테도 언니가 필요한 존재가 맞고 언니한테도 이 사람이 필요한 존재가 맞는 걸로 저한테는 보여져요. 아무리 애 갖고 자유분방하고 뭐 자기 뜻대로 하고 싶어하고 해도 이 사람 언니 많이 좋아했고 둘이 많이 그랬어. 지금 당장 지금은 이제 조금 방황하는 시기고 하니까 언니가 조금 이해해주고 있잖아. 이해해주는 거거든. 지금 언니가 결국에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런 시기라고 생각하고 어차피 내가 만나지 말란다고 둘이 안 만날 그 인연이 아닌 걸로 보여져요, 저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내 말 듣고 희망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언니 이거 할 거 정신 차리고 해요. 본인 속앓이 많이 하지 말고 어?
네,
조금 여유를 가져도 되겠어. 재회 운은 높은 걸로 나오니까. 이 사람 언니 못 잊어요. 만약에 둘이서 연락이 안 돼서 막 안 됐다. 내가 장담할게. 이 사람 평생 언니 잊고 살 수 있는 사람 아니야.
절대 못 잊는 걸로 나오기 때문에 둘이 재회운이 많은 거야.
네.
그리고 또 다시 붙을 확률이 있고 이 사람이 연락 온다라는 말 나오거든 나는.
어,
어, 그러니까 지금은 연락도 안 오고 사실 두 단 반이나 흘렀고 해서 다 끝난 느낌 드니까 지금 슬슬 더 약간 속이 더 아플 건데, 어, 지금은 아프지 말고 내 말 듣고 조금 희망을 가져봐요.
네.
어?
그럼 얘, 얘는 그러면 한, 한 번 여자를 만나고.
언니 제발 크게 말해주실래요?
아, 네. 얘는 그러면 한 번 여자를 만나고 오는 거예요?
어, 조금 그거는 내가 미안해. 근데 이 사람이 조금 방황하는 거에서 여자가 들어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어, 왜 헤어지지?
근데 지금 상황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laughs> 무슨 상황?
그러니까 막 공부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 약간 집에, 집에 막 애가 돈, 돈을 알바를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음,
쉴 수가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뭔가 그런 것도 해야 되고, 근데 저를 또 챙길 수는 없고.
음. 왜 쥐가 더 챙겼어?
그래서,
언니가 더 챙겼는데?
그니까요. 그래서 저는 미안해서 그랬다고, 미안해서 못, 못 만나겠다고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나는 그렇게 나오, 어, 그것도 맞아. 그 사람이 말한 거 맞고 맞는데, 미안해서, 자기가 지금 자유롭고 싶은데, 미안해서야. 어? 자기가 해야 될 거 하는 거 다 떠나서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언니 챙긴 거보다 언니가 이 사람 챙긴 게 하는 훨씬 몇만 배가 많거든?
네.
음, 본인들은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뭘, 뭐, 나, 내가 너를 신경 쓰지 못해서 이거는 됐고, 어쨌든 내 말 들어.
네.
연락은 올 것 같고, 이 사람 평생 언니 잊지 못하는, 나- 못하는 사람으로 나와, 나한테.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깨닫고, 그 대신 지금 방황하는 시기라는 거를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 어차피 언니가 이 사람이 여자를 만나고 온다 그래도 안 받아줄 거 아니거든? 받아줄 거거든? 그게 팩트인 거야, 언니야. 자존심 상해.
안 그러고 싶은데.
어, 아, 절대 언니는 받아줄 거야. 내가 장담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장담을 왜 하냐면 언니의 마음을 난 너무 알겠어서야. 어?
근데
이 사람이 여자를 만나고 왔다고 해서 언니한테 돌아오는데 언니가 안 받아줄 자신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편하게 마음 먹어. 어차피 고집 부릴 필요도 없고 둘은 다시 만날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일단 그냥 제가 뭐 먼저 연락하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제가
어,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알아서 연락 오는 걸로 보여져, 나는. 근데 언니가 연락을 해봤자 지금 당장 이 사람이 연락을 안 한 건 지금 참을만 해서야. 아직은 방황이 끝나지 않았다는 거거든?
네.
방황이 끝날 시점이 돼야 언니한테 돌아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 언니가 귀찮은 느낌이 안 들고 뭔가 더 못 돌아오겠다 이런 느낌 안 들게 그냥 언니는 가만히 언니 일 하면서 묵묵히 좀 기다리고 있어봐. 지내고 있어봐. 어?
네. 네.
본인이 어차피 본인이 노력한다고 해서 지금 이 방황이 끝나는 거 아니야. 이 사람이 어느 정도 <laughs> 좀, 좀 어떤 여자도 만나보고 했을 때 비교도 되고 굉장히 좀 어, 약간 새로워서 좋았다가 아, 뭔가 되게 약간 이제 언니 생각 많이 나면서 이렇게 돌아오는 느낌이야. 내가 내가 느껴지는 건.
그럼 여자가 한 번 있어야지 하네요.
아, 미안해요. 나는 있을 것 같아. 어?
어, 네.
이 사람 군대 제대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
군대 제대요?
네.
군대 제대 이천십구 년 일월에 했어요.
음, 그리고 나와서 계속 만나다가 두 달 반 전인 거지?
네.
음, 기다려줘. 아, 기다려봐요. 이 사람이 이제 방황하려고 하는 거야. 그때는 언니가 좀 뭐 기다려도 주고 막 헤어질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 막 하니까 그런 건데 이제 와서 조금 약간 자기도 한번 그냥 새로운 연인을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 나 미안해, 여자 얘기해서. 근데 나, 난 여자로 들어와.
어,
그러기 때문에 뭐 말한다고 이 사람이 맞다고 하겠어? 아니라고 하겠지. 근데 이제 어쨌든 이 방황의 시기를 조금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언니 거 잘하면서 기다려.
아, 네.
어차피 연락은 올 것 같고 재회라고까지도 나는 이어지는 걸로 난 보여지니까.
네. <laughs>
음, 자기 일 잘 열심히 해요. 본인 거 놓치면 안 돼. 본인 그런 거에서도 스트레스 많이 받는 타입이거든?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절대 지금 이거, 이거 지금 되게 힘든 거 알고, 알겠어, 언니 마음. 근데 그래도 본인 거 놓치지 마요. 그, 본인은 그거 놓치면서도 또 스트레스 또 그게 겹쳐지는 걸로 난 느껴져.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본인 거는 하면서 일단 내가 재회할 수 있다, 연락 올 수 있다라고 얘기해줬잖아.
맞아요.
언니 기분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난 나오는 대로 말을 해드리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희망이라고 생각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 그렇게 생각했을 때 조금 그냥 좀 편하게 기다려줬으면 좋겠어. 좀 답답해도, 어?
네.
어, 언니도 막 그렇게 딱히 다른 남자한테 많이 못 끌려해. 지금 이 상대 때문에. 그러니까 둘이 다시 붙을 인연으로 보여, 어쨌든.
네.
어, 화이팅 해야 돼. 울지 말고 뭘 울어. 자존심도 강한 분이 뭘 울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 괜찮아요, 언니. 괜찮아. 울지 마. 알았지?
네.
어, 본인 거 잘 해내야 돼. 본인 거기서 오는 그 압박감도 굉장히 심해 보이거든?
네, 맞아요.
그러니까 본인 거 잘 해내면 돼. 이 사람도 연락 온다라고 내가 얘기했고, 어, 어쨌든.
네.
그러니까 너무 언니가 지금 막 다가갈 필요도 없어요. 그러지 말라고 하고 싶어. 그럴수록 기간이 더 늘어날 것 같아서.
네.
어, 알았어. 묵묵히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언니야.
네.
힘내요.
감- 감사합니다.
울지 말고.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네. <laughs> 네.
음, 알겠죠?
감사합니다.
음, 끊어요, 언니.
네.
네.